옛날 옛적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며 살아가는 가나안의 이스라엘 백성과 서쪽 바닷가 근처 또 다른 민족 블레셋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강력한 무기와 갑옷으로 무장한 블레셋 병사들이 점점 더 땅을 차지하며 이스라엘을 위협하다가 결국 두 민족은 엘라 골짜기에서 서로 마주보며 대치하게 되었죠. 이스라엘은 사울 왕의 지휘 아래 모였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이스라엘 군대의 마음속에는 믿음보다 두려움이 더 컸어요. 전쟁은 곧 시작될 것 같았고 사울 왕과 이스라엘 군대에는 커다란 어두움이 드리워졌어요. 이스라엘의 군대의 가장 큰 두려움의 상징이었던 골리앗이라는 블레셋 장수는 그 어떤 누구도 대적할 수 없을 만큼 강한 힘과 거대한 몸집을 가진 존재였어요.
크하하하하, 약해 빠진 이스라엘 녀석들아, 벌써부터 겁을 먹은 게냐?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구나. 나 하나만 이기면 우리 군대 전체가 패배를 인정하겠다는데도 나와 겨뤄볼 용기를 가진 군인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게냐?
정말 도저히 참을 수가 없구나. 우리 이스라엘 병사 중에 저 녀석과 맞서 싸울 용사가 한 사람도 없단 말인가?
그 입 다물어라. 나 이새의 아들 다윗이 너를 상대해주겠다.
뭐, 뭐야 이 꼬마 녀석은. 어린 꼬마 놈이 겁도 없이. 이스라엘 놈들아, 부끄럽지도 않느냐? 어린 꼬마 따위를 전쟁터에 보내다니.
닥쳐라! 하나님을 능멸하는 골리앗 너 따위는 나 이새의 막내 아들 양치기 다윗으로도 충분히 이길 수 있어.
불쌍한 녀석, 어린 녀석이랑 봐주려고 했더니 죽음을 자초하는구나. 할 수 없지. 원망하지나 말아라. 내 녀석과 함께 이스라엘 놈들도 네 놈들의 시에 있는 곳으로 함께 보내주마. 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히야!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이 전혀 없으신 분이다.
히야!
바로 그 믿음이 내가 가진 힘이다. 하!
히야!
거대한 골리앗은 다윗이 던진 물맷돌에 맞아 그 자리에서 쓰러졌어요. 그러자 두려움에 떨고 있던 이스라엘 병사는 그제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회복하게 되었어요.
다윗이 이겼어. 다윗이 이겼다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두려울 것이 없다. 블레셋 녀석들을 물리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믿음으로 용맹함을 되찾아 블레셋 군대를 물리쳤어요.
안 되겠어, 도망가자. 저들의 하나님은 도저히 이길 수가 없어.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하나님의 믿음을 잃지 않은 다윗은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 되었답니다.